현재 우리 사회에는 설탕, 밀가루, 육고기, 교복, 부동산 등등 경제산업 전반에서 반시장적인 담합행위가 뿌리 깊게 퍼져 있습니다. 시장 지배력을 악용한 이런 담합행위는 공정한 경쟁을 가로막고 시장 신뢰를 훼손하며 국민 경제 발전을 방해하는 암적 존재입니다. 이런 질 나쁜 범죄를 뿌리 뽑아야 경제의 질적 도약이 가능합니다. 담합 이득을 훨씬 넘어서는 무거운 제재가 뒤따라야 합니다. 제재의 내용도 형사처벌 같은 이런 형식적인 제재가 아니라 경제 이권 박탈이나 경제적 부담 강화 같은 실질적인 경제 제재가 되어야 됩니다. 다 돈을 벌자고 하는 일이어서 처벌이란 별로 크게 효과가 없어 보입니다. 또 형사처벌에 많이 의존하다 보면 우리가 겪었던 처벌 만능주의 사법국가로 잘못 흘러가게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런 반시장적 행위가 반복될 경우에는 시장에서 영구적으로 퇴출시키는 방안도 적극 검토해야 합니다.